이게 막 대테카를 풀데카 가져왔다는 가정하에 클리어가 가능한 거예요. 와, 나 이거 진짜 깨다가 진짜 암 걸려 죽을 것 같다. 눈물 나 지금. 이번에 진짜 찐으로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명투 쓰고 이제 쓰고 바로 갑시다. 나 채팅창 내려놔서 이제 안 보여. 음. 오십 초, 사십사, 이십사 초, 사십삼. 아, 뭐야, 해도 까였어. 아, 안 까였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 사십사 초였네. 개늦게 왔네. 오케이, 완벽하다. 가자. 아, 벌써 까였어. 아, 어떻게 저렇게 빨리 까였지? 와, 왜 맞아? 아, 아 command miss 진짜 미치겠다. 와, 진짜 command 저거 좀 잠금 좀 생겨줘라. 적당히 해야지. 아니, 넘어가면 안 돼. 이십 초 남았다.
하... 오케이, 가능성 있어요. 최대한 버텼으니까. 이거 이제 이세로 살아도 돼요. 서펜트 켜놓고 살아도 돼. 이제 스팀일이 버텨주거든. 다음에 하울링 피스트 쓸 수 있고, 최대한 이거 쿨 버티고 갈 거예요. 이거까지만 쓸 수 있어. 넣을 만큼 넣었어요. 다음 턴에 bind 특폼 쓸 수 있어요. 넣을 거 다 넣고 이제 삼십 초 동안 버텨야 돼요 이제. 오케이, 다음 턴에 bind 이제 무적기 이제 다 갑니다. 이제 싹 다 가요 이제. 자, 넣을 만큼 넣었고 이제 특폼 꺼야 돼요. 이제 에너지가 없어서 이제 꺼야 돼요. 싹 다 넣었어요. 자, 사 데카. 다음 턴에 노틸, 그리고 이제 스팀을 돌아요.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최대한 버텨야 돼. 최대한 버텨야 돼요 이거. 체력 없어도 버텨야 돼. 최대한 버텨. 아, 삼십 초 딱 맞아 떨어질라나? 스팀을 쓸 수 있나? 자, 특품 있고 마지막 데카에 이걸 쓸 수 있어요. 마지막. 음, 이거 돕니다 이제. 의지도 있어. 에르다 의지도 있어요. 이때 다 써놔야 돼요 그냥. 어차피 다음 턴에 모든 거 걸 거야. 다음 턴에 모든 거 겁니다. 이 턴에 모든 걸 걸 거예요. 이제 마지막 마지막 극딜 다 돌아. 이십사 피타 다 돌고 지금 노틸 써놨고요. 마지막 독대 가면 됩니다. 육 초. 오케이.
오케이. 와, 와, 깼다. 씨, 바이퍼 존나 어려워. 와, 전섭 최초 바이퍼 하드윌 클리어 성공. 제 삼 회적 하드, 하드윌 전섭 전부 다 최초 격파예요. 저보다 스펙이 낮은 사람도 분명히 깰 수 있는 게, 제가 매칭 버프 없었죠? 슈퍼파워 없었죠? 벌써 공격력 육십오에 보공 삼십 퍼센트가 빠진 거거든. 이거보다 더 낮아도 깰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사 페이지, 삼 페이지를 유난히 못 버텼어. 더 버틸 수 있었는데.